경기를 찾아주신 서포터들의 환호가 들리는데요. 분위기가 고조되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대 파르마. 흥미진진한 경기가 예상됩니다. 오늘 날씨는 맑은 가운데 야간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킥오프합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대 파르마. 측면 전환. 마커스 래시포드. 받을 수 있을지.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어디로 보낼까요? 파르마 볼을 되찾습니다. 기회입니다. 슛! 골키퍼 선방! 잘 막아냅니다.
처리하기 어려운 슛이었는데 잘 막아냈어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조금 전 역습은 위험했습니다.
맞습니다. 조금 전의 역습처럼 상대가 수비만 하는 게 아니라 역습.
슛! 카바니 전방으로 길게 끊어냅니다. 파르마 던지기 기회가 주어집니다. 정교한 드리블. 볼 놓칩니다. 자, 흘러나왔는데요. 볼을 따라갑니다. 오른쪽 측면으로, 중앙으로. 키퍼가 직접 처리. 프레드. 길게 연결하는 패스. 공간을 노립니다. 슈팅! 골!
카바니 수비를 따돌리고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패스 받는 타이밍이 대단히 좋았어요. 패스를 주는 선수와 사인이 안 맞았으면 옵사이드에 걸릴 수가 있었는데 완벽한 호흡으로 수비를 뚫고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이렇게 찰나의 순간에 골이 터지는 게 바로 축구 아니겠습니까?
파르마 선제골을 넣으면서 앞서 나갑니다.
선제골을 넣고 나면 여유가 생기고요. 그 여유가 좋은 플레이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그 기세가 두 골, 세 골로 이어지기도 하고요.
찬스가 옵니다. 찔러줍니다. 역습입니다. 길게 찔러줍니다. 반대편으로 돌립니다. 스루 패스. 전방으로 길게. 좋은 찬스. 열렸습니다. 슈팅! 찔러줍니다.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길게 연결하는 패스. 열렸어요. 옵사이드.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파르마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아, 흘러나왔어요! 이건 옵사이드죠.
키퍼 길게 찹니다. 여기서 슛! 전방으로 길게 가로챘습니다. 뒷공간으로. 자, 반격 기회입니다. 스루 패스합니다. 슛! 좋은 스루 패스. 슈팅까지 이어봅니다.
아슬아슬했지만 어려운 패스를 슈팅까지 잘 연결했습니다.
위험한 상황이었지만 역습을 잘 막았습니다.
먼저 좋은 공격을 펼쳤지만 상대 역습에 슈팅까지 허용했어요. 항상 이런 역습 상황을 염두에 두고 있어야겠죠.
측면을 따라서 공을 보냅니다. 앞으로 찔러줍니다.
파르마 여기서 반칙을 얻어냈습니다. 치고 올라갑니다. 찔러줍니다. 마커스 래시포드. 헤더! 휘슬이 울렸습니다. 아쉬운 슈팅과 함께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후반전이 시작됐습니다. 길게 찔러줍니다. 자, 왼쪽 봤어요. 브루노 페르난데스. 길게 보내는 패스. 좋은 압박입니다. 파르마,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해리 맥과이어, 브루노 페르난데스, 카바니, 왼쪽 잘 봤습니다. 주위를 살핍니다. 카바니, 기회입니다. 옵사이드군요. 키퍼 전방으로. 파르마, 볼을 되찾아옵니다. 카바니, 공간으로 패스.
던지기 상황. 또다시 수비에 가로막힙니다. 끊었습니다. 스루 패스. 자, 카운터 시도. 이 패스는 그대로 골키퍼에게. 끊어냅니다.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받을 수 있을까요?
좋은 찬스. 왔어요. 슈팅! 데헤아 막았습니다. 와! 슈팅! 골! 여기서 동점이 됩니다.
아, 따라붙은 흐름 굉장히 좋습니다.
키퍼가 대처하기 힘든 코스를 노렸습니다.
아, 굉장히 빠른 슛이죠. 저런 건 머리로는 알아도 몸으로는 따라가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파르마 이렇게 다시 쫓아갑니다.
아, 양팀 모두 멋지게 주고받았어요. 뜨거운 함성이 경기장을 뒤흔들 정도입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키퍼와 1대1 찬스! 데헤아 막았습니다. 이야, 대단합니다. 이걸 막았습니다.
키퍼가 침착하게 잘 막아냈습니다.
상대 빠른 역습 잘 막았습니다.
역습에 뛰어난 팀을 상대할 적에는 항상 역습을 염두에 둬야 합니다. 그래야 역습이 들어오더라도 당황하지 않으니까요.
온사이드. 파르마 반칙을 당했습니다. 카바니 수비 성공합니다. 파르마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
아, 좋은 시도였어요. 마지막까지 흥미진진하네요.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공 흘러나가는데요.
아, 좋은 찬스였는데 남은 시간을 생각하면 아쉽겠어요.
브루노 페르난데스 단독으로 돌파에 들어갑니다.
좋은 공격이었어요. 남은 시간 동안 경기가 어떻게 될지 흥미진진합니다.
카바니 끊었습니다.
아, 좋은 찬스였는데 남은 시간을 생각하면 아쉽겠어요.
슈팅! 데헤아 막았습니다.
아, 좋은 시도였어요. 마지막까지 흥미진진하네요.
찔러줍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남은 시간 어떻게든 해봐야 될 텐데요.
아, 좋은 찬스였는데 남은 시간을 생각하면 아쉽겠어요.
파르마 공 다시 되찾아옵니다. 뒷공간을 봤습니다. 키퍼가 처리합니다.
좋은 공격이었어요. 남은 시간 동안 경기가 어떻게 될지 흥미진진합니다.
브루노 페르난데스 한 번의 롱 패스. 90분 동안 승부를 내지 못하면서 종료 휘슬이 울렸습니다. 연장 전반 지금 시작됐습니다. 자, 역습인데요. 뒷공간으로 파르마 위험한 상황을 넘겼습니다. 해리 맥과이어 일단 키퍼에게 가로채갑니다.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아, 옵사이드인가요?
왼쪽 잘 봤습니다. 역습입니다. 좋은 찬스 받을 수 있을지. 아, 조금 앞서 있었습니다.
뒷공간을 노리고 있습니다만 번번이 옵사이드에 걸리네요.
마커스 래시포드 열렸어요. 파르마 볼을 되찾습니다. 반칙을 당했습니다.
전반 종료 직전 좋은 기회.
거리가 꽤 있어요.
직접 슈팅! 강하게 때려봤지만 들어가지 않습니다. 길게 연결하는 패스. 스루 패스. 마커스 래시포드. 측면을 활용합니다.
흐름 좋은데요.
갑니다. 다시 한번 슛! 골! 들어갔네요. 연장전에 중요한 득점을 해냈습니다. 카바니, 키퍼가 쳐낸 공 골대로 밀어넣습니다.
위치 선정이 굉장히 좋았어요. 세컨 볼을 예상하고 미리 자리를 잘 잡고 있었죠. 저건 운이 아니라 실력입니다. 예상을 못했다면 옵사이드에 걸렸겠지만 자신과 수비의
여기서 연장 전반이 종료됩니다. 오늘 경기 마지막 15분입니다. 끊었습니다. 공중으로 스루 패스.
좋은 볼이에요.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해리 맥과이어. 길게 찔러줍니다. 뒷공간으로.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연결되지 않습니다. 수비를 제칩니다. 공간을 노립니다. 키퍼가 잘 나왔습니다. 프레드. 뒷공간을 노립니다. 띄워주는 패스. 끊어냅니다. 카바니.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어떻게든 막아내야 합니다.
가로채갑니다. 앞으로 찔러줍니다. 기회입니다. 슛! 데헤아 와! 경기 끝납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한 골 차를 잘 지키면서 승리했습니다. 자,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 어떻게 보셨습니까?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로선 드리블 돌파로 수비 진영을 무너뜨리면서 찬스를 만들어낸 전략이 주효했어요.
그렇네요. 고맙습니다. 오늘 경기 여기까지 보내드리겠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도.